안녕하세요. 줄리엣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예전에 갖고 있던 미국 군인에 대한 인식이나 또 생각들, 이번에는 좋은 쪽에 대해서 한번 먼저 말씀드려 보려고 해요. 제가 태어나고 자란 곳은 서울 중심가 용산입니다. 네. 남산에 그 아래에서 자랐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보다는, 보통 사람들보다는 그 미국 군인을 볼 기회가 많았어요. 그렇다고 그곳을 기지촌이나 뭐 그렇게 부르진 않고요. 그냥 일반 동네예요. 남산이 있는 용산은 빈부 차이가 엄청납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장관들이 굉장히 많이 살았다고 해요. 그리고 지금도 부자나 돈이 많으신 분들 많이 살고 있고요. 또 이태원 쪽에 보면은 기업에 높으신 분들, 회장이나 또 연예인들도 몇십억짜리 또 뭐 몇백억짜리 집을 갖고 있잖아요. 이태원 부근에도 많이 있고 또 그 남산을 보시면 굉장히 큰 저택들이 많이 있습니다. 100평 이상 되는 저택들이 아직도 많고요. 근데 반면에 이렇게 판자촌이라고 해야 되나요? 산을 끼고 이렇게 있는 따박따박따박 골목은 아주 작고 이렇게 사람들이 모여 사는 그런 곳도 있어요. 굉장히 빈부 차이가 많이 나는 곳인데요. 전 어렸을 때부터 그곳에 자라서 군인들을 가끔 볼 기회가 있었어요. 교회 앞쪽으로 쭉 내려가면 용산고등학교 쪽에 작은 게이트가 있어서 왔다 갔다 하는 것들을 가끔 볼 수 있었고요. 다른 것보다 아침에 또 교회 새벽기도 갔다 올 때 이렇게 PT하는 군인들을 많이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동네에 수정갈비나 뭐 정감어린이라는 갈비집이 있는데 그 외국인들을 종종 볼 수 있었어요. 군인 가족이 와서 군인 가족이 이제 똥차를 <laughs> 끌고 옵니다. 네, 돌아가신 저희 어머니 표현에 의하면 똥차라고 해요. 중고차인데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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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고. 한국 사람들은 절대 안 탈 것 같은 그런 중고. 앞에도 다 허름하고 막 다 까져 있고 색칠 다 빠져 있고 <laughs> 색도 회색인데 회색도 그게 색이 다 나가 있어요. 그래서 하얀 희끄머리에 그런 가까운 그런 똥차에 슥 이제 정감어린이나 이런 갈비집으로 이제 그게 차가 딱 들어오면 군인 아저씨 딱 봐도 군인 아저씨예요. <laughs> 아빠가 내리고 엄마 내리고 자녀 막 두세 명이 다다다다닥 네 명이 다다닥 내려가지고 이제 고깃집에서 고기를 먹는 그런 장면이요. 그러니까 들어가거나 나오는 장면. 또 감자탕 집에서 딱 봐도 누가 봐도 군인인지 압니다, 여러분. <laughs> 그 감자탕 고기가 돼지고기잖아요. 맛있잖아요. 그 육즙이나 그리고 외국인들이 좋아할 수 있는 <laughs> 그런 맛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무슨 이유는 아들의 목소리를 들었거든요. 또 엄마가 있는 곳에 와서 끼고 싶어 할까봐 방해하면 안 되니까 <laughs> 또 저를 불러. 네, 네. 그래서 그런 군인의 이미지가 있고요. 군인들이 와서 고기를 좋아했다. 그리고 또 운동하는 모습, 건강한 모습을 많이 봤어요. 주로 멋있어 보였어요. 제 눈에는 이렇게 반팔에 반바지에 PT복을 입고, 다 아시죠? Army 써있잖아요. 그 회색 옷을 입고 막 뛰도 아침 새벽 일찍에는 그 띠도 두르고 막 아침에 열심히 달리는 거예요. 운동하는 모습을 보면 왜요? 멋있잖아요. 우리도 네, 내려가세요. 그런 모습이 있었고요. 두 번째 이야기는 교회에 <laughs> 한국 군인, 한국계 미국 군인 오빠가 왔었는데 너무 신기하잖아요. 이제 성경 공부가 저희 그룹이었는데 저도 순원이었고 리더 언니가 이제 제안을 한 거예요. 야, 블라블라야, 우리 뭐 철수면 철수야, 우리 미군 부대 데리고 가면 안 돼? 그래서 미군 부대를 구경한 거죠. 다들 이제 막 신분증 준비하고 해서 이제 딱 게이트에 딱 들어가서 오빠가 이제 에스코트 해가지고 들어가는데 <gasps> 웬걸, 그 안에는 미국인 거예요. 다들 와, 미국이다 하고 막 네, 내려가세요.
낼래요.
다들 막 난리가 난 거죠. 막 시차 적응해야 된다. 비행기 타고 온 마냥. 그 안은 다 건물도 낮고 또 막 음식도 외국인들이 먹는 것만 팔고 뭐 피자헛, 배스킨라빈스, 31, 스타벅스 다 미국 스타일인 거예요. 물론 그거 말고도 우리나라에서 안 파는 뭐 앤토니 피자도 있고 다른 종류도 많이 있죠. 네, 햄버거도 좀 더 짭짤하고 미국 맛스럽고 피자도 그렇죠. 피자도 우리나라 사람들이 좋아하는 달콤하고 약간 그런 감질맛 나는 게 아니라 기름기가 많고 짠 그런 피자가 많아요. 그쵸? 얘가 지금 또 장난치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막 되게 오빠랑 만나면 사람들이 즐거워하고 사고가 되게 열려있고 즐겁고 항상 밝은 분위기의 사람이어서 만났을 때 되게 긍정적인 영향이 많이 있어요. 그리고 항상 자기 개발서나 자기를 어떻게 공부하고 투자하는 데 열심인 것 같아서 그런 좋은 이미지가 있었고요. 마지막으로 가장 많이 좋은 이미지를 주신 분은 학교 교수님들이나 아니면 또 이제 학교에 봉사활동으로 와주신 미국 군인분들이었어요.
제가 대학생 때 미국 군인분들이 저희 대학교에 오셔서 봉사로 영어 수업을 해주셨거든요. 그러니까 extra curricular로, curricular class로 수업 외, 수업 다 끝나고 나면 이제 저녁 6시 목요일 날마다 오셔가지고 스케줄표를 쫙 짜셔서 이렇게 오셨는데 6시에도 있었고 예전에 또 교수님이 부탁해서 어떤 분은 미국 변호사였거든요. 백인 변호사분이었는데 수업을 짜서 저희가 이제 수업을 회화 수업 같이 할 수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 영어로 말은 할 줄 알았지만 뭐 그렇게 유창한, 아주 아주 유창한 수준은 아니었기 때문에요. 그리고 이제 그분들이 이제 수업을 짜는데 그 두 번째 변호사님 다음에 법무사님으로 오신 분은 한국계 미국인이었거든요. 9살 때 미국에 갔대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영어를 공부를 잘할 수 있고 발음 개선이나 또한 다양한 미국 문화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었어요. 수업표를 짜오신 것도 굉장히 정말 치밀하게 열심히 짜오셨거든요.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수업 시간표가 다 있습니다. 어떻게 나오냐면 첫 번째 주는 Introduction and Overview of the Class. 둘째 주는 Introduction to American Culture. 세 번째 주는 Life in America. 넷째 주 Immigrants in America. 그리고 다섯째 주는 Introduction of Effective Writing. 어떻게 글 쓰는지도 알려주시고 Resume Writing. 다 그 다음 주는 그리고 뭐 cover letter, personal statement. 여덟째 주는 Introduction to Advocacy. Number 뭐 아홉째 주는 Mock Trial, Debate, <laughs> Negotiation 등을 알려주셨고 마지막에 conclusion 하면서 수업 정리도 하시고 그 로스쿨을 나오셨잖아요. 로스쿨 나오셨기 때문에 막 저희한테 알려주신 게 어떻게 사고하는지를 알려주셨어요. 제제 엄마 좀 말하면 안 될까? 너가 말하고 싶어? 너는 다음에 말하자. 알았지요? 엄마 좀만 말할게요. 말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요. IRAC이래요. IRAC. IRAC. 첫 번째, number one, issue problem. 이제 로스쿨에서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접근하는지 알려주신 거예요. 어떤 사물에 대해서 무언가 우리가 생각을 할 때 어떤 문제에 봉착했을 때 첫 번째가 issue problem, 뭐가 문제인지 뭐가 이슈인지 인식하는 거고요. Number two, rule, law, regulation. 그러니까 뭐 룰, 법칙에 대해서 rule, law 알아야 해결할 수 있잖아요. 법칙을 알아야 된다. 또 뭐 규제할 수 있는 거 법에 대해서. Number three, analysis.
분석하는 거, analysis. 그 상황에 대해서 analysis 하고 분석하고. Number four, C 아까였죠? IRAC, I R A C였으니까 C는 conclusion, 이제 결론에 도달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문제 인식하고 규칙이 뭔지 법이 뭔지 알아내고 그리고 이제 분석한 다음에 결과에 도달하는 거죠. 결론을 뽑아내는 거죠. 이런 식으로 수업을 했는데 막 진짜 진짜 너무 재밌었어요. 왜냐면 일반 수업에서는 할 수 없는 그런 직행, 선생님이 말하고 우리는 그냥 받아 적고 이렇게 일반 그런 게 아니라 "So what do you think? So and could you tell me about your opinion?" 뭐 너의 의견을 말해볼 수 있느냐? 넌 어떻게 생각하느냐? 라고 했을 때 막 되게 여러 가지 주제를 가지고 하니까 아, 우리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사회적 이슈에 대해서 뭐 낙태도 그렇고요. 예전에 이제 우리 미국 교수님도 그런 거에 대해서 이슈에 대해서 하셨는데 그분도 변호사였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지 못한 거 있죠. 사형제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아니면 낙태를 해야 되는지 그 금지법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폐지해야 되느냐 아니면 존속해야 되는지 뭐 그런 것에 대해서 얘기했었는데 이 우리 변호사님 법무사님도 비슷해요. 접근하는 게 어떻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고 단지 뭐 영어 막 그게 뭐 structure 이런 거 배우는 게 아니라 우리가 사고하는 거를 끄집어주는 거예요. 이게 Socratic method라고 하더라고요. 문답법이라고. 소크라테스가 하는 방식의 그 접근이요. 왜 소크라테스가 제자들하고 질문하고 또 응답을 듣고 그걸 계속 반복했잖아요. 그리스가 말하기가 많이 발전돼 있고 하죠. 그 민주주의가 그 기초가 우리 그리스잖아요. 이제 지금은 이제 민주주의의 대표라고 하면 이제 미국이 될 수 있겠지만, 그래서 이제 많이 그런 것을 짧은 역사 내에서 미국이 많이 그것을 정립해 온 것 같아요. 민주주의가 어떤 국가고 민주주의를 대표할 수 있을 만큼의 그 법적인 거나 체계나 정치나 이런 것들을 기반을 하나둘씩 이렇게 해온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그 높은 교육을 받으신 분들, 공부를 열심히 하신 분들이잖아요. 그리고 일반 사람들보다 더 많이 노력했고, 더 많이 이제 어떻게 사고하는지 일방적인 일방통행이 아니라 다양한 방면으로 보는 거예요. 여러분도 아마 그 유명한 그 정의란 무엇인가 한번 강의 보셨을 것 같은데 책이나 강의 한번 보시면은 저 살짝 봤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문제에 대해서 되게 여러 가지 시각으로 접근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그런 거를 많이 배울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저도 막 써놨네요. Thinking process, IRAC.
나왔는데 이제 생각하는 것을 같은 문제를 가지고 어떻게 다양한 시각으로 보는지 많이 알려주셨고요. 또 제가 그땐 대학생이고 어리니까 영어를 많이 잘하고 진짜 영어 원어민이에요. 똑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멋지잖아요. 그리고 이제 그분은 이제 장교시고 공부도 많이 하신 법무사님이기 때문에 아래 사람들을 데리고 왔었거든요. 아기 병사들을. 그 당시에 specialist라고 한 것이 기억이 나요. 그때는 잘 몰랐죠. 아, 저 사람 뭔가 특별한 사람이구나. Specialist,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자기 전공에 대해서 special한 게 뭐가 있나 보다라고 생각했는데 제가 이제 군인 남편하고 결혼해 보니까 specialist는 계급이었던 거예요. E4. 네. 그래서 그때는 몰랐어요. 근데 그 백인, 흑인 이렇게 다 데리고 그분이 지휘하고 통솔하고 이끌어 나가고 리더십을 보이는 게 한국계 미국인으로서 너무 멋있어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미국에 살고 있는 한국의 교포들, 동포들은 어떻게 사는지에 대해서도 말씀해 주셨거든요. 실상에 대해서. 아버지가 미국에 이민 가셔서 어머니랑 아버지가 laundry shop을 하셨대요. 세탁소를 하셨는데 2세들, 3세들이 1.5세들이 열심히 하지 않으면 자기가 어머니 아버지 열심히 하시려고 오신 건데 내가 만약에 그것을 탈피하려고 더 열심히 하거나 성공하기 위해서 하지 않는다면 부모님이 하신 직업을 그대로 물려받는다고 그런 얘기를 해주신 게 기억이 납니다. 네. 매 수업 시간마다 막 긴장되고 떨리고 막 기대되는 마음으로 갔던 게 생각이 나요. 새로운 오늘은 어떤 걸 배울까? 아, 영어 잘하고 싶은데 막 어느 날은 한 번은 펜을 떨어뜨렸는데 아, 막 그분이 딱 주워 주시는데 영어로 말을 해보라는 거예요. 펜을 주워 줄 테니까. 아, 엄청 떨리는 거예요. 그냥 지금 생각해도 그렇고 지금 그때 생각해도 그렇고요. 그냥 뭐랄까요. 음, 풋내기 귀여운 platonic love 같은 거? 전 뭐 다른 뭐 연인 이런 거 생각도 안 해봤고요. 그냥 너무 아름다운, 예, 생각만 해도 지금 생각해도 떨리는 그런 기억을 한번 말씀드려보고 싶었습니다. 네, 잘 이야기 잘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는 한번 나쁜 기억에 대해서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